네, 오늘도 세상에서 제일 쉬운 라이브 행정학 강의. 자, 시장 실패 부분 이어가 볼 건데요. 지난 시간과 달리 챕터가 바뀌었죠. 지난 시간은 행정 이론에 대해서 쭉 정리를 하는 시간이었고, 우리 마무리로 신공공관리론 유거버넌스론까지 흐름을 잡았습니다. 뭐 생략한 이론들도 있지만 신공공관리론, 현대행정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이론으로서 거버넌스 이론 중 시장의 역할을 강조했었죠. 그 다음에 유거버넌스론, 그 정도 영향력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역시 거버넌스 이론으로서 시민사회의 역할을 강조했던 그런 두 가지 원리를 각각 배워봤습니다. 근데 그 배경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시면 이건 정부 실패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이었죠. 그 다음에 더 과거로 거슬러 가 보시면 더 훨씬 앞강의에서 배웠던 시장 실패도 있었잖아요. 1930년대 대공황, 상징적인 사건, 대공황으로 상징되는 시장 실패. 그래서 우리 큰 흐름을 한번 쫙 거슬러 올라가 봅시다. 시장 실패 극복하기 위한 큰 정부, 행정국가, 복지국가. 하지만 이것도 문제가 생겼어. 정부 실패를 겪게 되고, 정부 실패를 겪고 나서 작은 정부, 신행정국가. 대표적인 논리, 신공관리론, 유거버넌스론. 정부 역할을 축소하고 축소한 부분을 시장에 맡긴다든가 아니면 시민사회와 함께 협력적으로 수행한다든가. 오케이. 자, 이 흐름 기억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챕터 3에서는 그보다 좀 더 거시적으로 논의를 하게 됩니다. 자, 시장도 실패했잖아. 시장. 왜 실패하는가? 시장 자체의 실패 원인, 이렇게 논의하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정부도 실패했잖아요. 정부라고 완벽한가? 정부 실패 그 자체 원인에 대해서 또 논의하게 됩니다. 그리고 정부, 시장과의 관계, 그리고 유거버넌스론 이런 이론이 등장하니까 시민사회도 등장했다는 소리죠. 시민사회의 관계, 이런 부분을 챕터 3 행정환경에서 집중적으로 다루게 되는 거고요. 이번 시간에는 시간상 시장 실패 이론만 쭉 한번 볼 거예요. 자, 여기 문제가 제가 방금 말했듯이 시장 실패 현상이 있고 정부 실패 현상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시장 실패의 예시냐 정부 실패의 예시냐, 이거 무지막지하게 됩니다. <laughs> 엄청나게 돼요. 자, 다음 시간에 정부 실패의 예시를 배울 것이고, 일단 시장 실패의 예시, 공공재, 불완전 경쟁, 자연독점, 정보의 비대칭 혹은 불완전 정보, 외부 효과, 공유지의 비극은 뭐 요 챕터에서 안 배우고요. 다음 챕터에서 배웁니다. 그래서 후술이라고 적혀 있고, 소득 분배의 불평등, 이거 이제 별도로 적혀 있죠. 뭐 이유가 있겠지. 아무튼 여기 있는 것들이 시장 실패 예시가 돼 있고요. 우리 내용은 하나도 안 배웠어요. 내용은 전혀 안 배웠는데 시험 문제를 확인합시다. 이거는 행정학 태어나서 한 번도 행정 아예 모르는 사람도 그냥 시장 실패 예시, 정부 실패 예시 시험에 나오더라, 각각 뭐가 있더라, 뭐 그것만 알고 있어도 그냥 푸는 문제거든요.
자, 방금 전에 공공재 있었죠? 불완전 경쟁 있었죠? 마지막에 소득분배의 불평등, 뭐 불공평 마찬가지지? 이런 게 있었죠? 내용 하나도 안 가르쳐줬어요. <laughs> 근데 시장 실패의 원인이 아닌 것은 이런 문제, 뭐 정부 실패의 원인이 아닌 것은 이런 문제 엄청나게 나오고요. 구분하면 답이 나옵니다. 자, 내부성 등 정부 실패 원인을 다음 시간에 배우고 나면 <laughs> 더 잘 풀리겠죠? 다음 시간에도 이게 정부 실패, 시장 실패 구분하는 문제 또 하나 볼 거예요. 아무튼 이건 뭐 내용 설명은 하나도 안 했고 이제 내용 설명 들어가 볼 건데, 저는 그만큼 이 틀이 중요하더라. 시장 실패 현상들, 정부 실패 현상들 쫙 구분해서 정리를 잘 해줘야 되겠고, 그다음에 이제 시장 실패, 정부 실패 각각 정리할 때는 이 틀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 자, 일단 제가 부제를 달아준 부분이 있는데, 일단 요 표로 띄워놓은 부분, 뭐 자원 배분의 왜곡을 가져온다로 따로 정리한 부분, 요 부분은 원인, 개념, 문제점, 정부 대응 이렇게 딱 틀을 잡아주면 되는 거예요. 자, 제가 가르쳐주는 모든 방식은 다 어떻게든 시험 문제가 나오는 방식에 맞춰가지고 여러분들이 시험 문제가 풀리게끔 가르쳐주는 거예요. 아무리 세상에서 제일 쉽게 가르쳐주더라도 여러분들은 시험 보기 위해 공부하는 거잖아요. <laughs> 그래서 자, 이 간단한 라이브 강의뿐만 아니라 제 모든 강의는 어떻게든 시험 문제로 나오는 방식에 맞춰서 시험 문제가 풀리게끔 가르쳐줍니다. 요걸 이제 여러분들이 꼭꼭 명심해야 돼요. 여러분들은 수험생입니다. 시험장 가서 시험 문제 풀러 가는 거예요. 아니, 솔직히 말해봐. 행정학 재밌어서 공부하는 사람 아무도 없죠. 여러분들 공무원 되기 위해. 공무원 되려면 행정학 시험이 있어. 그래서 보는 거죠. 자, 이 얘기를 이번 시간에 좀 강조하는 이유가 있겠죠? 아무튼 이 틀도 다 시험 문제 나오는 틀이고요. 무엇보다 여기 사실 다양한 원인에 대해 다양한 정부 대응 방식이 있는데 시험 문제는 정답을 정해서 내야 돼요. 특정 대학 교수님 교과서에 적힌 정부 대응 방식 그대로만 출제합니다. 그냥 정답을 딱 정해놓고 내는 거야. 이 부분을 엉뚱한 방식으로 공부하면 시간 낭비에 문제도 못 풀어. 더 열심히 공부하고 문제를 못 풀어. 이게 무슨 시험 공부야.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이 아주 중요한 시험 공부의 팁, 시험 공부의 방향성 한번 강조를 드렸고, 자, 네, 원인들이 많은데 첫 번째, 공공재. 이건 내용을 볼 거예요. 공공재, 공공재. 행정학 배울 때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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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단어입니다. 공공재. 그래서 뭐 뒤에도 공공재를 모르면 대화가 안 되니까 공공재는 내용을 가르쳐 줄 건데 이 외에도 더 있어요. 불완전 경쟁, 자연독점, 정보의 비대칭 혹은 불완전 정보, 뭐 외부 효과 뭐 많습니다. 근데 요거 설명 다 하는데 30분짜리예요. 30분짜리. <laughs> 그래서 다 설명은 못 해주고요. 일단 공공재랑 외부 효과, 공공재랑 외부 효과, 뭐 처음이랑 마지막 정도 보고 나머지는 본 강의 시간에. 자, 일단 공공재는 뭐냐? 비경합성과 비배제성을 가진 재화래요. 그럼 경합성이 뭔데? 경합성은 양이 한정돼 있는 정도예요. 그럼 비경합성은 거의 무한하다는 소리가 되겠죠.
배제성은 다른 사람의 소비를 배제할 수 있는 정도예요. 또 배제성은 뭐가 중요한 것이냐? 다른 사람의 소비를 배제한다. 막을 수 있어야 요금을 받을 수 있어요. 돈 받을 수 있어. 돈. 막고 돈 내면 쓰게 해주고. 근데 비배제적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의 소비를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돈을 못 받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일단 처음이니까 이해를 돕기 위해 이런 게 뭐가 있을까? 깨끗한 공기. 여러분들 같이 여기 실강이라고 치면 같이 강의를 듣고 있는데 제가 갑자기 목이 아프다고 하면서 숨을 크게 들이마셨어. 뭐 여러분들 갑자기 호흡곤란에 빠지고 그렇지 않죠? <laughs> 깨끗한 공기, 경합성 매우 떨어집니다. 그 다음에 저 목 아프니까 저만 산소 마실 거예요. 다른 사람들 숨 쉬지 마세요. 이게 돼, 안 돼? 배제성 거의 없습니다. 이런 게 이제 공공재가 되는 거예요. 뭐 이런 깨끗한 공기와 같은 공공재는 어떤 특징이 있느냐? 시장에 이기적인 사람들은 절대 공급하지 않습니다. 왜? 아니 이거 돈을 못 벌잖아. 요금을 받을 수가 없잖아. 아니 깨끗한 공기 무한대로 널려 있는데 아무나 쓸 수 있는데 이거 팔아서 어떻게 돈을 법니까? 돈을 못 버니까 시장에 이기적인 사람들은 공공재를 공급하려 하지 않아요. 게다가 어차피 거의 무한정해. 누군가가 공급한다라고 치면 나도 숟가락 하나 얹어서 어차피 내 소비를 막을 수도 없어. 다른 사람들이 먼저 쓰고 있어서 전혀 상관없어. 어차피 무한정해. 경합성도 부족해. 뭐 내가 쓰면 돼 그냥. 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겠죠. 이기적인 사람들은 돈을 못 버는 거. 시장에서 팔려고도 안 하고요. 누군가가 공급하기만을 바라고 공급하면 공짜로 써야지 이러고 있어. 이걸 갖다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쓰는 용어예요. 무임승차한다라고 하죠. 무임승차. 공공재 대표적인 문제점, 무임승차의 문제. 그 이유는 비경합성과 비배제성을 가진 재화이기 때문에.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두 가지 개념, 또 이 경합성, 배제성 여부에 따른 공공서비스의 구분은 나중에 더 어마어마하게 자세히 배웁니다. 어쨌든 여기서는 이 정도까지만 배워보고요. 무임승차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무임승차하려고 하면은 공공재는 공급이 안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공기 깨끗하게 관리해야 되는데 이기적인 사람들만 있다라고 치면 아무도 관리 안 합니다. 자, 참고로 이제 시장 실패 이론은 시장에서 이기적인 사람들이 이기적인 선택, 그러니까 합리적인 선택, 자, 합리적으로 자기 이익을 극대화하는 선택을 했는데 원래 시장이란 각각 합리적인 선택, 합리적인 선택 만나서 교환이 이루어지니까 모두 행복할 수 있다라고 봐요. 근데 이 시장 실패 예시들은 그게 안 되는 예시들이 되는 거죠. 시장은 완벽한 게 아니야. 이런 걸 보여주는 게 시장 실패입니다. 어쨌든 공공재로 한번 이해를 해봤고요. 자, 정부 대응. 공공재는 쉽게 이해가 돼요. 아니, 아무도, 시장에서 이기적인 사람들 아무도 공급 안 한다며. 뭐 정부가 공급할 수밖에 없겠지. 자, 공적 공급은 정부가 직접 공급한다는 소리예요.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좀 시간이 부족하니까 건너뛰고 외부 효과 넘어가 보시면, 자, 외부 효과 재밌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여러분들 같이 강의 듣고 있는데 역시 또 목이 아파가지고 가장 쉬운 예시로 그냥 갑시다. 목이 아파가지고 공기청정기를 하나 갖다 놨어. 공기청정기. 이건 제가 의도하지 않게 제 목이 아파서 설치한 것인데 다른 사람들도 공기가 깨끗해지면 다 어쨌든 이득을 보겠죠. 그러면 저는 여러분들에게 돈을 받지 않지만 여러분들에게 긍정적인 효과를 미치고 있어요. 이럴 때 자, 외부 효과가 존재한다고 하고 이익을 주면 긍정적 외부 효과라고 합니다. 근데 이번에는 뭐 해볼까? 이번에는 제가 씻기 귀찮고 막 힘들고 그래가지고 강의하러 오는데 씻질 않아. 냄새가 풀풀풀풀 나. 제가 들어오면 막 수험생들 막 냄새 나서 미칠 것 같아. 그러면 그렇다고 제가 수험생분들에게 돈을 주는 건 아니야. 근데 제가 손해를 끼치고 있죠. 돈을 주지도 않으면서 손해를 끼쳐. 그러면 또 외부 효과가 있는 거고요. 이렇게 부정적인 효과를 미치면 부정적 외부 효과라고 합니다. 자, 그럼 외부 효과 좀 정리가 되죠. 뭐다? 가격, 그러니까 돈을 주고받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에게 이익을 주거나 혹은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끼치면 외부 효과가 존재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좋은 효과, 이익을 주면 긍정적, 손해를 주면 부정적, 이렇게 나누기도 하고요. 간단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긍정적 외부 효과를 가진 재화 같은 경우에는 사회 전체적인 측면에서는 과소 공급됩니다. 다 이기적인 선택, 시장 실패 이론 다 이기적인 사람들, 자기 이익을 극대화하는 사람들을 상정하는 거예요. 제가 저만 생각하고 공기청정기를 한 대만 설치한단 말이야. 다른 여기 넓은 강의실에 한 대, 강의실 전체, 그러니까 사회 전체로 보면 과소 공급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부정적 외부 효과, 제가 안 좋은 냄새를 풍기는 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있으면 안 되는데 있는 거야. 사회적으로 보면은 과다 공급되고 있는 거죠. 제가 저만 생각하고 안 씻고 다니는 거지. 그러면 다른 사람들에게 과다하게 손해를 끼치고 있는 겁니다. 됐죠? 자, 그렇다면 정부 대응. 긍정적 외부 효과 같은 경우에는 사회 전체적인 수준보다 모자라. 그러니까 정부가 김덕관 선생님 제가 보조금 드릴게요. 보조금 돈 드릴 테니까 공기청정기 좀 여러 개 설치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유도하게 됩니다. 공적 유도는 보조금 방식이라고도 하는 거예요. 자, 공적 유도보다 정부가 공적으로 보조금을 줘서 긍정적 외부 효과를 야기하는 행위를 유도한다. 공적 유도. 부정적 외부 효과를 가진 경우에는 김덕관 선생님 안 씻고 오면 잡아갑니다. 벌금 매깁니다.
강제로 금지시키는 거예요. 안 지키면 저를 처벌해버리는 거예요. 정부가 규제하는 거. 정부 규제가 정부가 금지시키고 안 지키면 처벌하고 뭐 이런 거잖아요. 규제하는 거. 다른 사람들에게 과다하게 손해를 끼치고 있으니까 안 지키면 처벌할 거예요. 규제. 이런 식으로 대응하게 됩니다. 자, 대응 방식들은 일단 이해는 되죠. 하지만 이거밖에 없느냐? 실제로는 많지. 다양해. 하지만 아까 뭐라고 그랬죠? 여기 정부 대응은 특정 대학 교수님 교과서에서 정리한 그대로 정답을 정해서 출제합니다. 나머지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는 딱 이대로만 출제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험 공부하는 거예요. 시험 공부하는 시험. 시험 보는 거니까 시험 문제를 출제되는 것만 공부하고요. 제발 엉뚱한 공부하지 마시고 딱 이대로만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오케이. 자, 일단 다는 못 봤지만 두 개 예시를 통해서 시장 실패가 뭔지도 이해해보고 정부 대응에 관련된 세제시지만 우리 기출문제도 다루잖아요. 시험 공부니까 시험 공부 팁도 배우고요. 그리고 이제 문제로 적용을 해봅시다. 자, 일단 두 번째 문제 먼저 보시면 시장 실패 원인에 대한 정부 대응. 항상 이렇게만 출제되는 거예요. 공공재의 경우에는 정부가 직접 공급한다. 공적으로 공급한다. 뭐 두 문자도 제가 따주는데요. 두 문자는 세제시에서는 딱히 언급하지는 않을게요. 근데 공공재는 직접 공급, 뭐 공공 뭐 이런 식으로 외웁니다. 그 다음에 4번 보시면 정부의 비대칭성. 정부의 비대칭성. 이건 이제 내용 설명을 안 해줬잖아요. 근데 딱 답이 정해져 있다고 그랬죠. 비유규예요. 유규. 공적 유도랑 정부 규제. 자, 내용 설명 안 해줬어요. 근데 이제 정부의 비대칭성은 공적 유도 보조금이랑 정부 규제 방식으로 대응하더라. 그 다음에 앞에 문제로 돌아와서 4번을 먼저 보시면 불안정 경쟁. 역시 이거 내용 설명 안 해줬는데 문제는 풀 수 있어요. 불안정 경쟁에 대해서는 경규입니다. 경규. 경규. 규제밖에 안 돼요. 공적 유도 안 되고요. 공적 공급 안 되고요. 경규, 정부 규제밖에 안 됩니다. 정부 규제. 이런 식으로 문제 푼다. 자, 내용 설명 안 한 것들은 이제 문제 예시만 보는 거예요. 보통 내용 설명 없이도 경규 외우면 풉니다. 그 다음에 자연독점은 자공규예요. 자공규, 공적 공급, 정부 규제. 자공규, 자연독점에 대해서는 공적 공급, 정부 규제. 외부 효과는 외유규. 이건 이제 보긴 봤죠. 외유규, 공적으로 유도하거나 정부가 규제합니다. 외유규. 자, 그리고 이제 외부 효과 같은 경우에는 부정적 외부 효과, 긍정적 외부 효과가 나눠졌잖아요. 긍정적 외부 효과는 유예요. 부정적 외부 효과는 규예요. 규. 그리고 이제 시험 문제 보다 보면 용어를 좀 바꿨습니다.
외부 불경제는 부정적 외부 효과예요. 이건 뭐 강의 시간에도 가르쳐 주지만 기출문제 보면은 계속 여러 가지 섞어서 금방 익숙해져요. 외부 불경제는 부정적 외부 효과. 자, 뭔가 경제적이다. 뭔가 이익을 주는 거잖아요. 외부 경제가 이익을 준다? 긍정적 외부 효과. 근데 불경제래, 불경제. 부정적 외부 효과. 기억에도 잘 나지. 그리고 부정적 외부 효과는 규라고 그랬죠. 규. 유가 아니라 규입니다. 정부가 직접 규제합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이건 이제 내용 설명은 다 안 했으니까 <laughs> 문제로는 딱 유형만 확인하는 거고요. 아, 저 따위로 나오니까 선생님이 공공재는 정부 대응 방식을 외워야 된다. 공공. 물론 이제 이해하면서 외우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정답이 정해져 있어요. 그 다음에 불완전 경쟁 뭐라고 그랬죠? 경규, 경규. 그 다음에 자연독점 뭐라고 그랬죠? 자공규, 자공규. 정부의 비대칭 비유규. 그 다음에 외부 효과는 외유규, 외유규. 근데 긍정적이 유, 부정적이 규. 여기까지도 출제하는구나. 아, 시험제가 저렇게 맨날 나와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정형화된 출제 패턴이 있는 거예요. 여기는 그냥 맨날 똑같은 방식으로만 나와요. 응용 문제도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딱 그에 맞춰서 정리해서 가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 부분 시장 실패 자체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이해하고 있어야 되겠지만, 그렇다고 뭐 여기 전혀 안 볼 수는 없고, 근데 여기를 보려면은 여러분들이 세제시지만 그래도 시험장에서 시험 문제를 풀기 위한 시험 공부의 근본 언급을 안 할 수가 없어서 이번 강의 컨셉은 이런 컨셉으로 진행이 됐네요.